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. 아모스 선지자는 사 장에서 회개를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심판의 심각성을 으깨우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그러므로 이스라엘아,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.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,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. 아멘. 이 아모스서 사 장을 관찰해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있죠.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하는 이 구절이 다섯 번 반복됩니다. 이 다섯 번의 반복은 다섯 번의 재앙 그 끝에 등장하죠. 다시 말하면 다섯 번이나 하나님이 개입하신 역사적 사건이 있었다 하는 거죠. 아모스 선지자는 육 절에 기근, 또 칠, 팔 절에 가뭄, 구 절에 병충해, 십 절에 전쟁과 전염병, 십일 절에 지진을 언급하면서 그 사건들, 그 재난들을 통하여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요청한 것이죠. 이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에서 돌이켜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그 안에 있었다는 거죠. 재난의 그 의미를 깨닫고 반성할 바를 반성하고 돌이킬 바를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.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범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 하십니까? 십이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이것을 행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하시죠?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한다 하는 것은 이같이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심판의 주관자가 누구이신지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발견하라 하는 요청인 거죠. 여러분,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큰 어려움과 재난이 닥칠 때 무심코 넘기지 않아야 하는 거죠. 사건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오늘 하루 내 삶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간섭을 깨닫고 돌이켜야 할 것이 있다면 속히 돌이키는 지혜와 또 노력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도록, 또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도록 삶 속에 간섭하실 때 속히 깨닫고 또 돌이켜 주님 품에 또 주님 선하심에 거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